고려시대 창건돼 당대 최고의 불교 사상과 문화 유적을 담고 있는 회암사지. 그때 그 시절의 회암사지가 브이알로 생생하게 재현됩니다. 국내 최대의 왕실 사찰인 회암사지. 태조 이성계는 말년에 권력의 무상함을 느끼면서 불교를 가까이 했다고 전해지는데요. 덕분에 회암사는 사찰이지만 궁궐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이처럼 조선 왕실과 불교 문화를 모두 접할 수 있는 회암사의 가장 중심 정각인 보광전을 버튼 하나로 생생하게 관람할 수 있는데요. 브이알 증강현실 기술이 보광전을 실제 위치와 실제 크기로 재현해 삼백육십 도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외관뿐 아니라 내부도 그대로 구현돼 있고 이 밖에도 박물관에서 전시 중인 회암사지의 대표적인 유물들도 담고 있어 마치 육백 년 전 그날로 시간 여행을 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는데요.
회암사지에 오면 지금 건물이 없이 비어있는 유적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람객들이 이곳에 왔을 때 어떤 건물들이 그리고 어떤 문화재들이 이곳에 있었는지를 좀 더 생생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회암사지 박물관에서 증강현실 기술을 활용한 앱을 개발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다 생생한 유적 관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암사지 박물관의 브이알 체험을 통해 그때 그 시절 육백 년 전의 과거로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